레노버 2022 씽크패드 X1 익스트림 G5 16 코어 i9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3080 Ti 593만 3,390원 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2 씽크패드 X1 익스트림 G5 16 코어 i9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3080 Ti 593만 3,390원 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2 씽크패드 X1 익스트림 G5 16 코어 i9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3080 Ti 593만 3,390원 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2 씽크패드 X1 익스트림 G5 16 코어 i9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3080 Ti 593만 3,390원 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2 씽크패드 X1 익스트림 G5 16 코어 i9 인텔 12세대 지포스 RTX 3080 Ti 593만 3,390원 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